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블랙앤데커 한경희 스팀 청소기 호환 극세사 걸레 패드 4개 세트. 깨끗하고 꼼꼼한 청소를 도와줄 필수템이에요. 12,160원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함을 책임지는 경동 귀뚜라미 보일러 연통 압축 자바라. 효율적인 난방을 위한 75A 규격, 넉넉한 3M, 5M 길이로 공간 제약 없이 설치 가능합니다. 8,100원으로 쾌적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메타퀘스트3S 너클 그립 커버로 더욱 편안하고 몰입감 넘치는 VR 경험을 즐겨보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29,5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그립감으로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블랙앤데커 다용도 서큘레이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시원한 바람을 73% 할인된 15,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삼성 9KG 의류건조기 필터 세트로 쾌적함을 더하세요. 내부와 외부 필터를 한 번에 옷감 속 먼지를 깔끔하게 걸러주어 건조 성능을 유지하고 38,500원.